가성비 좋은 LED 스탠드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독서, 공부, 학습에 적합한 조명을 추천해드립니다. 각 스탠드의 특징과 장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BASEUS 차밍 데스크 LED 램프. 학습에 집중하도록 도와주는 멋진 조명. 지금 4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눈 건강까지 생각한 이 램프 14,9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투데이리빙 LED 스탠드로 눈 건강과 학습 능률을 동시에 잡으세요. 블루라이트 차단, 각도 조절, 핸드폰 거치 기능의 충전까지 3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인유어셀 LED 스탠드로 눈 건강을 지키며 집중력 up. 지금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디테일한 조명으로 더욱 편안한 학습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공부 효율을 높여줄 쿠룸 LED 책상 조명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착식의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 실용적인 스탠드입니다. C타입 충전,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사용하세요. 1위입니다. 그린필 조명 집게 스탠드 A는 학습과 식물 성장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16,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집중력을 높이고 건강한 식물도 함께 키워보세요.